남들 싫은 말 할 때 귀 닫고 살았다 이 소리가 나와. 근데 내가 이때까지 독고다이로 살아왔던 세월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성장할 거란 소리가 나와. 항상 무당이 그 사람 하는 행동을 한다잖아. 이 사람이 나처럼 이러고 있나 봐. 머리 이렇게 깔아놓고 혼자서 눈물을 흘리나 봐.
앞으로도 혼자 계속 살까요?
한동안은 혼자 살 거라 소리가 나오고 나중에 여자가 붙어. 이 사람은 자기보다 어린 사람. 마흔세 살쯤이면 되겠다. 안녕하세요. 월아신당의 월아일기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제가 오늘 사주 하나 가져왔는데 올해 기운이 궁금해요.
네. 나 왜 이 사주를 보는데 좀 경건해진다.
네.
이 사람이 노력을 많이 했던지 애를 많이 쓰는 사람이던지 이때까지 살아온 지금의 현재 모습. 딱한 자손이다 소리가 나와.
왜요?
다이아몬드 원석을 깎는다 그러죠. 어, 그거 깎는 좀 시간이 있었다 소리가 나와. 가수라면 무명을 겪었던지 작가라면 무명 시절을 겪었던지 눈물 난다.
아, 그번, 그 정도로 노력을 많이 했어요, 이 사람이?
응. 응, 응. 남들 말할 때 네. 싫은 말 할 때 귀 닫고 살았다 이 소리가 나와.
그러면 그 노력이 빛을 발했어요, 지금?
응. 아직 덜 발했어. 이제 문틈 사이로 삐지고 나오는 빛이다 소리가 나와. 남이 나한테 싫은 말 할 때 나 그거 귀 닫고 내 마음 아파하면서 참았다 이 소리가 나와.
이분 올해 궁금하다 그랬잖아요.
응.
올해 얼마나 조금 빛을 발할 수 있을까요?
올해 좀 사업을 확장한다든지 자기가 가진 것을 불려간다든지 새로운 것을 또 가진다든지. 근데 내가 이때까지 독고다이로 살아왔던 세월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성장할 거란 소리가 나와.
왜 사람들이랑 좀 유두리 있게 살아도 되는데 뭔가 독고다이로 살았단 말이에요.
내 친구들이 너무 빛나 보였기 때문에 낄 자리가 없었다 이 소리가 나와. 그래서 나는 내 하나의 원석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그냥 걸었다.
이 사람 성격은 좀 어때요?
응. 바삐 보이느나 느릿하고 행동 빠른데 마음은 느릿하고 그 다음에 외향적인 것 같으나 내성적이고 뭐 혼술을 즐긴다든지 혼밥을 즐긴다든지 여자를 봤을 때도 내가 짝사랑을 한다든지 어 뭐 그런 고백 못하는 그런 거 있어.
그런 사람이에요.
근, 어, 근데 딱 봤을 때 진짜 정말 난 눈물이 났어. 불쌍해 그냥. 근데 이거 불쌍한 거 다 보상받는다 소리가 나와.
올해 뭔가 기운이 뭔가 좀 잘 밟아오고 있어요.
응.
뭔가 좀 그거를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?
어, 턱시도 보인다. 어, 나비 넥타이도 보이고. 우리가 뭐 학교 다닐 때 상으로 치면 뭐 최우수상, 우수상 정도? 너 상복 있다 소리가 나와.
그 주변에는 이 사람을 좀 도와주는 사람 많을까요?
응. 도와주는 사람 있는데 나서지는 않아. 아, 왕따가 있잖아, 왕따. 그러면 친구들이 막 이렇게 놀리잖아. 그 옆에서 되게 모범생이나 집이 좀 있는 사람이 술 와가지고 야 이거 먹어. 너 힘들지? 너 이거 먹어 하는데 자꾸 펜을 꺼내냐? 이 사람 팬티 잡는 사람인가?
붙잡나? 근데 색깔도 다양해. 금색깔, 분홍색, 뭐 엄청 항상 무당이 그 사람 하는 행동을 한다잖아. 이 사람이 나처럼 이러고 있나 봐. 머리 이렇게 깔아놓고 혼자서 눈물을 흘리나 봐. 말 안 하고. 그래서 이게 조금 지금 사십 순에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아.
누군지 알려드릴게요. 기안 팔사예요.
기안 팔사
과연 이 사람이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계속 이렇게 잘 될 수 있을까요?
계속 잘 돼. 왜냐면 이 사람은 자기가 잘 된다고 그만하지 않아. 내가 돈 뭐 일억만큼 번 데서 내가 호화롭게 누리는 사람이 아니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자기 부모한테 잘할 거야.
언젠가는 그러면 그런 대상 같은 거는 받을 수 있을까요, 이분이?
이천이십사 년에 이 사람이랑 연주도 합이 지기 때문에 그때도 가망성이 있어. 근데 올해도 가망성이 있으나 내년보다는 희박하는 거지. 왜? 이 사람 더 달릴 거거든. 만약에 상복에 있다면 짜질한 거 하나? 큰 거 하나? 뭐 이렇게 받을 수 있어.
앞으로도 혼자 계속 살까요, 이분?
한동안은 혼자 살 거라 소리가 나오고 나중에 여자가 붙어. 이 사람은 자기보다 어린 사람. 이 사람 여자를 찾는 게 아니고 이 사람 자기 일을 가고 여자가 온다고. 마흔세 살쯤이면 되겠다.
여러 가지 구설이 진짜 많았단 말이에요. 근데 왜 그때는 그때고 왜 이제 와서 약간 좀 빛을 발했을까요?
사람이 백년해로 한다고 백년 다 좋을 수 없어요. 네가 이 부분이 제일 큰 거니까 이거를 겪고 이겨내라. 미션을 준 것 같아. 이것만 하면 너는 혼자 우뚝 설 수 있는 사람이다. 근데 그걸 잘 참았기 왔기 때문에 이제 누가 이 사람한테 근접을 해도 눈 깜짝하지 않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힘들다고 너무 힘듦에 갇혀있지 말고 내가 이 힘듦을 통해서 뭘 배우라고 하늘이 나한테 이런 걸 주냐 생각을 하고 이겨내세요. 그러면 더 좋은 일이 많습니다.